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욥기를 살펴봤고 이제 다섯 권의 시집 시편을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가 보는 시편은 모세부터 에스라까지 천년의 역사 속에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친 흔적들을 모아놓은 것으로 이름이 드러난 100여 편의 시, 그리고 이름이 드러나지 않은 시 50편 해서 총 150편의 시들을 5권으로 묶어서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시편은 옛 이스라엘 공동체와 개인이 하나님께 드렸던 노래와 기도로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 할렐루야 시편으로 알려진 115편부터 118편을 노래하며 묵상하는 전통이 있었기에 이 전통을 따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유월절 최후의 만찬 후에 제자들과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갔다라는 마가복음 14장 26절의 말씀을 볼 때 무엇을 찬미했을까? 시편을 노래했을 것으로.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최후를 맞이할 때도 시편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의 노래와 기도는 개인의 소원만 담고 있지 않아요. 멀리 창조부터 출애굽, 가나안 정복, 다윗의 삶, 전쟁에서의 승리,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의 회복 등 창조부터 바벨론 귀환까지 구약 전체를 노래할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이룰 메시아를 노래하고 있으니 시편 그 자체가 작은 성경책 같죠? 이건 제 말이 아니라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편 그 자체가 작은 성경책이며 시편 안에는 성경의 모든 것이 짤막하게 요약되어 있어서 시편은 진정으로 성도들을 위한 안내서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66권 다 읽어보기에 너무 길고 어렵다 싶으면 시편을 보면 요약되어져 있는 구약 말씀, 이렇게 읽으면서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칼빈도 시편에는 인간의 영생에 관한 모든 것이 수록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150편의 시들을 표제를 따라 나누어 보면 150편 중에 다윗의 시가 73편, 그리고 고라자손의 시 11편, 아삽의 시 12편, 솔로몬의 시 2편, 그리고 에단, 모세의 시 각각 1편, 이렇게 100편, 그리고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50편 해서 150편이죠. 그러나 이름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119편은 에스라가 썼을 것이다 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표제, 제목, 시 시작되기 앞에 누구의 시, 어떤 상황에서 쓰여진 시라고 소개하고 있죠. 이 표제는 저자가 기록한 것이 아니라 훗날 누군가 표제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그 표제에 매이지 않고 시를 읽어야 될 필요가 있을 때도 간혹 있어요. 뿐만 아니라 표제 시의 저자가 기록되어 있다 해서 그 사람이 지은 시로만 봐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시로 알려진 73편의 시가 있지만 다윗의 시라는 히브리어 표현은 다윗이 저작한 시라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오해하지 마세요. 다윗의 시, 대부분 다윗이 저작한 시가 맞긴 해요. 그러나 다윗의 시라는 히브리어 표현은 다윗이 저작한 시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다윗을 기념하면서 지은 시, 혹은 다윗에 관한 시, 다윗을 위한 시, 다윗 시대에 저작된 시, 다윗으로부터 유래된 그러나 다른 사람이 정리한 시, 다윗에게 봉헌한 시 등등 매우 다양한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제에 매여서만 아, 이건 다윗이 저작했구나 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여기 150편의 시들을 총 5권으로 다시 분류하는데 율법서가 5권이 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시편도 5권으로 되어 있다 보니 시편을 다윗의 오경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150편의 시를 주제별로 분류를 해보면 찬양의 시, 탄식의 시, 감사의 시, 회개의 시, 저주의 시, 메시아에 관한 시, 슬픔을 노래한 시, 예배의식용 시 등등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특별히 찬양의 시와 탄식의 시, 감사의 시가 많죠. 그런데 찬양의 시도 회중 찬양시와 개인 찬양시로 나눠볼 수 있고 역시 탄식의 시도 회중 탄식, 개인 탄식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사의 시는 서술적 감사시 혹은 선포적 감사시 이렇게 나눠볼 수도 있죠. 이제 우리가 보는 시편을 한 편 한 편 의미를 가지고 볼 수도 있지만 먼저는 큰 틀에서 빠르게 정리를 좀 해보면 150편의 시를 5권으로 묶었죠. 아는 것처럼 1권은 1편부터 몇 편까지? 예, 41편까지. 그리고 2권은 42편부터 72편까지. 그리고 3권은 73편부터 89편까지. 그리고 4권은 90편부터 106편, 5권은 107편부터 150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 권 한 권 이 시를 발간할 때 어떤 의미를 가지고 발간했겠죠. 집중하고 있죠? 많은 시들이 있었는데 어느 시대 필요에 따라 제1권을 발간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제2권을 발간한 거예요. 또 시간이 좀 흘러서 역시 여러 시들이 있어 왔는데 필요에 따라 제3권을 발간한 거예요. 4권을, 5권을. 그래서 우리는 한 편 한 편의 의미도 있지만 1권에, 2권에, 그리고 3권, 4권, 5권 어떤 의미를 따라 어떤 주제의 시들을 모았을까? 그 의미를 한번 추적해 보자는 거예요. 제1권 전체 41편으로 되어 있는데 시편 1편과 2편을 제외하고선 3편부터 41편까지는 다 누구의 시로 소개하고 있는가? 다윗의 시로 소개합니다. 왜 1편과 2편은 다윗의 시가 아닌 표제가 없는 시가 등장하는가? 흐름을 따라 보면 시편 1편과 2편은 한 권이었을 가능성이 많아요. 제 이야기가 아니라 학자들이 대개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편 1편, 2편 한 번에 읽어보면 시작에 그렇게 시작하죠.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돼요. 복 있는 사람은 시작되더니 2편 마지막 12절에 어떻게 끝을 맺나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끝나요. 복 있는 사람은 이러이러이러하고 악인은 이러이러하다. 결국 이렇게 하면 복이 있도다 하고 마치고 있어요. 이렇게 1편과 2편이 하나가 되어 시편 전체를 소개할 뿐만 아니라 시편을 묵상하도록 초청하는 역할을 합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1편은 독자들에게 개인적인 초청을 하고 있다면 2편은 공동체를 초청하는 것으로 시편의 의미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공동체적으로 읽혀질 것을 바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시편 서문과 같은 1편, 2편을 통해서 읽어낼 수 있는 거죠. 이런 배경이 1권, 2권에 또 그대로 드러나요. 그래서 시편 3편부터 41편까지 1권의 큰 의미는 개인의 초청이라면 제2권으로 되어져 있는 42편부터는 공동체를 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런가? 정말 그런가? 이제 제1권, 특별히 시편 3편부터 우리라는 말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공동체 맥락이 크게 나타나지 않은 공동체 시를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3편부터 41편까지는 주로 내가 개인을 초청하고 있는 개인의 신앙 고백을 담고 있는 시들이 1편에 되게 몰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권에서 다윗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단독자로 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개인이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야 한다. 그리고 2권부터는 언약 공동체 맥락에서 그림이 펼쳐지는데 2권은 다윗만이 아니고 일반 사람의 시가 나오기 시작했고 우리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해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공동체의 시들, 곧 언약 공동체의 시들을 묶어놓고 있는데 2권 전체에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에게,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충만한 기대를 전달합니다. 정말 그런지 막 읽어보고 싶죠. 여러분 이제 시편 3편부터 막 읽어보고 싶지 않아요? 정말 그러한가? 아, 다윗이 나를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세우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모습이 제1권에 드러나고 있는가? 이제 여러분들이 읽어서 확인해야 될 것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2권에서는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충만한 기대를 모아내고 있는가, 끌어내고 있는가, 제2권을 또 읽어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1권, 2권 마무리하면서 2권 마지막 72편 20절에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라고 마쳐요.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하고 마치는데 더 이상 시집을 발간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 이때만 해도. 그런데 우리는 3권을 보고 있죠. 4권도 있고 5권도 있죠. 3권이 등장하는데 3권의 분위기를 보니 1권과 2권과는 완전히 달라요. 2권에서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충만한 기대를 불러일으켰다면 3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기대했던 우리를 실망시키고 있는데 3권의 첫 시편 73편에 악인의 형통함이 어찌 된 것인지 물으며 다윗 언약의 완성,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어찌 된 것인지 묻고 있는 공동체가 탄식하며 공동체 애가가 3권에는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이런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연구 결과로 시편을 더 풍성하게 읽어낼 수 있는 거죠. 시편 1권과 2권이 다윗 왕조 시대 다윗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기대하며 개인의 신앙 고백과 공동체의 신앙 고백을 중심으로 두 권의 시집을 발간하며 다윗 언약의 성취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노래했어요. 어느 시대? 다윗 왕조 때. 누가? 그건 잘 모르죠. 다윗의 후손 가운데 어떤 왕이 1권과 2권을 발간했을까? 그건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아서 알 수는 없어요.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추측을 해보건대, 우리 나중에 이제 잠언을 볼 텐데, 잠언을 보면 솔로몬의 잠언인데 누가 편집했다? 어느 왕 때? 히스기야 왕 때 신하들이. 그런 기록이 나오죠. 그래서 다윗의 후손인 다윗 왕조 히스기야 왕이 잠언도 했듯이 아마 1권과 2권을 이 히스기야 왕 때 발간하지 않았을까. 그러나 시간이 흘러 다윗 왕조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 나라가 망하게 되는 거죠. 바벨론 포로로 가게 되는 거죠. 다윗 왕조가 무너지죠. 성전이 파괴되고 제사가 중단되고 나라의 멸망을 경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다윗의 약속이 무너진 것에 대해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습니까? 질문하는 거예요. 시편 1권과 2권을 보며 기대했던 그들이 무너진 현실을 바라보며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질문하며, 또 예전에 여러 시들을 보니 아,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것을 미리 내다보고 노래했던 시들이 있구나. 혹은 그 시대에 하나님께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시, 그와 같은 시들을 모아서 하나님께 질문하듯 다윗 언약은 어떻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라고 묻는 시편이 바로 3권입니다. 하나님께 질문만 하고 끝나버리지 않죠. 그래서 이제 이 3권에 대한 대답이 4권과 5권으로 이어지는데, 우리 아는 것처럼 4권의 시작인 90편 그리고 106편까지 이어지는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90편이 모세의 기도로 1권부터 3권까지 가장 권위 있는 인물이 다윗이었다면 다윗보다 더 권위 있는 모세를 등장시키는 거예요. 모세는 왕, 제사장, 선지자의 권위를 다 가졌고 다윗 언약의 기초가 되는 무슨 언약? 시내산 언약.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내산 언약. 이 시내산 언약을 받았으며 모세의 기도인 시편 90편은 모세의 기도를 통해 다윗 언약을 주신 하나님을 전면에 등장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편 93편, 96편, 97편, 98편, 99편을 여호와 통치 시편이라고 부르는데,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라는 말씀이 반복적으로 나와요. 93편 1절에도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며 96편 10절에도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97편 1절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98편 9절에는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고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99편 1절에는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무너진 것 같은 다윗 언약, 하나님의 약속이 흔들려 보이는 상황일지라도 언약을 주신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며 그분은 여전히 다스리고 계시며 그분이 역사의 주관자 왕이시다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시편 104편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묘사하는 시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분을 넘어서서 창세기 1장 천지창조까지 이끌고 갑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성전이 파괴되고 예배가 중단되고 나라가 망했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왕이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소개하는 거예요. 사람의 역사는 흔들려도 하나님은 한 번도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실수가 없으신 분이시며 너희들 눈에는 끝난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드러낸 시편이 바로 제4권입니다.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이 드러나서 이제 이 다윗 언약을 이루실 기대감을 주는데 이 다윗 언약을 완성할 것을 제5권에서 밝히고 있어요. 시편 107편부터 150편까지 제5권에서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다시 이루실 텐데 누구를 통하여 그 일을 하시는가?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하겠다. 그런데 그 사람이 완전한 인간이요, 완전한 하나님이시. 신학적으로 가장 중요한 시편 110편에서 하나님은 왕이셔서 언약을 이루실 것인데 누구를 통하여 그 언약을 이루시는가? 보좌 우편의 주님을 통하여 이루신다라고 노래합니다. 3권에서 질문했던 무너진 것 같은 다윗 언약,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겸손한 다윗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다윗은 자신을 성도의 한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다시 풀어 설명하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여 자신을 성도의 한 사람으로 이해하는 다윗에 의해서 다윗 언약, 하나님 나라는 회복되며 다윗 때문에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다윗에 의해서 다윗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다윗이 자신을 성도의 한 사람으로 받아들였듯이 성도들로 인하여 성도들을 통해 다윗 언약, 하나님의 나라는 회복되는 것이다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성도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하여 지켜낸 사람, 공동체에 대해서 지켜낸 사람을 통해 다윗 언약은 회복된다는 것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과 같은 성도들로 인하여 회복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바로 성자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성부 하나님과 동일 본질이시지만 하나님과 구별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따로 구별되어 앉으셨을 때 다윗이 주님이라고 불러야만 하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구별되신 분입니다. 좀 어려운 것 같죠? 나중에 녹음된 거 다시 한번 들으면서 계속 생각해 보세요. 그분은 주의 이름으로 오셔서 죽음 가운데 들어가는 줄 알았으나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언약의 집, 하나님의 나라를 건축하시는 분이시며 그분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성도들의 대표가 되시는 분이신데 겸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성부의 구속 경륜에 순종하여 인간이 되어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셨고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대속의 죽음을 인간의 대표로서 모든 죄짐을 지시고 모든 것을 이루신 우리 주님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시편을 읽으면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교회로, 예수님을 머리로 한 몸 공동체, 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우리는 그의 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이 남긴 시편을 통해 단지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의 한탄에만 머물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성도들을 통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읽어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5권의 시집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그들이 몸부림쳤던 흔적을 살펴보며 우리도 한 걸음 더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